이쪽에 있어.
Oh, I'm sorry. I thought it was there.
여기 넣으세요.
<laughs>
여기 넣어. 과자 먹고 싶은 거 넣어.
Two.
하나씩만 사자.
Two.
알았어, 하나 더 사.
Yeah.
엄마는 이거 좋아해. 이거 맛있고.
Okay, so okay.
아, 이거 탐탐.
Yeah, we just need one more.
오케이.
추천, 내 추천, 내 추천.
추천 여기다 놓으세요. 하나 더 가져와.
하나 더?
미미도.
I love, love. Definitely, definitely, definitely need.
너네 이거 몬스터는 안 먹니? 몬스터 두꺼운 건데 이거? 이거 먹을까? 아니면 이거.
뭐가 더 두꺼워?
다 두꺼운 건데 이거는 약간 덜 매운 거고 이건 매운 거 같은데?
Finally!
그건 뭐야? 너 알아? 뭔지?
알잖아. 옛날에 그 새우 그거.
아, 그래.
Finally.
<laughs>
I don't know. I'm a disappear. <laughs> Sometimes.
오렌지 주스?
Where? Hey, don't be.
오렌지 주스랑.
Oh, don't be serious. <laughs> I said don't be silly. And I said be serious.
너네 요거트 뭐 먹을래?
요거트 저게
여기도 있어. 이거 복숭아 먹을래?
Ooh, that fresh
블루베리? 밑에 거라면 어떡해? 위에 거래야지.
Not from the bottom of the
엄마는 이거.
Oh, yummy, yummy.
먹어보자. 일로 와. 가자, 니네 간식 다 샀다. 우와, 엄청 많이 샀어. 토마토 하나 사가자, 토마토.
There's three
예쁘게 생긴 거 담아 요런 건 안 돼.
This looks like an apple.
<laughs> 여기 드세요.
Didi, excuse me. Daddy, 아디니, 아디, 어떡하나. 아디, 아디도, 아디 다프다, 아디 다프다. 하지 마 너.
우와, 과자 진짜 많이 샀다. 이리 와, 장난 그만. 이리 와, 장난 그만. 이리 와, 장난 그만.
I
아이스크림, 예. 뽕뽕뽕뽕뽕뽕. 짠. 이거 마키인가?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인데 우리 그때 사온 건데 되게 맛있었어.
Let's try it.
먹어보자. <laughs> 이 안에 이렇게 포도맛 뭔가가 들어있어. 그지?
아, 여기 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건 그냥 아이스.
I think it's lemon.
진짜? 이거 레몬 맛이야? 다 먹었지롱. 예.
Oh, so cold.
이거 세림이가 좋아했던 거 엄마 뜯어줄게. 자, 먹어보세요.
하나씩?
해별이가 잡고.
하나씩?
이거 우리 좋아하는 거지?
응.
이렇게 생긴 거.
맛있다.
맛있어. 몬스터도 먹어보자. 몬스터는 잘라서 요렇게 들어있고, 우리나라 뿌셔뿌셔 같은 과자인데, 자, 먹어보세요. 아우,
해봐.
별이도.
<laughs>
<laughs> 맛있다? 이건 썸접 줄 거야?
내 감자. 이거도. 응, 그것도.
엄마는 몬스터보다 이게 좀 더 좋긴 해.
난 몬스터가 좋아. 난 둘 다 좋아.
먹어.
어떡해.
이번엔 세 번째. 이것도 맛있어.
응.
자, 얘도 한번 잘라서, 이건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나도 좋아해.
이거는 seaweed라고 해가지고,
나도 먹어봐야지.
맛있어. 엄청 얇아.
약간 고구마 맛도.
약간 고구마 맛에다가 짭짤한 거 묻혀놓은 것 같아.
약간 다. 응. 맛있어.
그리고
이번엔 탕탕.
탐탐. 여기 꽃게 그림 있는데 꽃게 맛이야.
꽃게 맛?
해물 맛.
아니는 아무것도 없어.
안에를 한번 앙 물어가지고,
아니야.
안에 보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맛있어. <laughs>
This is yummy.
야미. 또.
We were seriously gonna take bites of this?
자, 요렇게 지금 깐 거.
Oh, we're gonna take bites.
맛있어. 이제 미미.
미미도 맛있다.
미미도 맛있지. 비슷해. 탐탐이랑. 요렇게 쬐끄맣게 생겼어.
이거 같이.
엄청 짭짤해, 이거는, 그지?
응.
그러면은 세림이는 1번이 뭐야?
Definitely this.
해별이나?
Definitely yes.
엄마는 이거. <laughs> 근데 이것도 맛있어.
이렇게
<laughs> 엄마 요거 먹자.
아.
아쉬워.
하나 남았는데 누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냠냠냠.